다음 편은 요르단이었나요?
시리아.
네, 성아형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성아형TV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성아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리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어디로 가게 될까요?
네네. 자, 오늘은 가장 중요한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성경에는 다메섹으로 나와 있죠. 다마스커스를 저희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마스커스.
네네.
저희들에게 정말 익숙한 이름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 성경에 저희가 알고 있는 다마스커스는 바울이 만났던 장소로만 기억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그 외에도 또 다마스커스가 등장하고 있을까요?
구약 시대부터 시작해서 다메섹은 굉장히 중요한 도시로서 이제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가 주로 이제 어디에 수도였었냐면 아람의 수도였었거든요. 근데 저희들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듯이 구약에서 이집트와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문명의 발상지잖아요.
네.
문명의 발상지끼리는 서로 교류를 해야 될 것이고요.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물자들이 한 군데 모였다가 다시 출발하는 바로 이런 어떤 거점 도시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거점 도시 역할을 했던 것이 다마스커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집트로 넘어가는 가장 중요한 도로가 어떤 도로냐면은 바닷길. 성경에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바닷길이 이제 다마스커스에서 출발해서 이집트로 가는 어떤 도로이고요. 또 이 다마스커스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에일랏까지 내려가고 있는 왕의 대로가 있어요. 자, 왕의 대로도 성경에 자주 등장하고 있는 그 도로이잖아요. 그것이 다마스커스에서 출발해서 오늘날의 암몬 지역, 모압 지역을 거쳐가지고서 그래서 에돔 지역이 있는 바로 그 에일랏까지 내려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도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로의 가장 중심의 물질 중심지가 다마스커스였었고요. 여기 하나 더해서 자, 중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초원을 거쳐가지고선 서역까지 와서 섰던 비단길 있잖아요. 비단길이 끝나는 지점이자 또 그 비단이 서역으로 올라가는 어떤 시작되는 지점이 어디냐면 다마스커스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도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고대 많은 어떤 제단에서 그 제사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재료가 뭘까요? 향이겠죠. 향. 그러니까 예멘 지역에서 있는 향이 향길을 통해서 이제 오는데 그 향길이 끝나는 지점이 어디냐면 또 다마스커스예요.
와.
그러니까 다마스커스는 뭐 구약 시절부터 시작해서 물자의 중심지로서 가장 중요한 도시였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누군가가 다마스커스를 점령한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모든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한 번에 다 커다란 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구약의 왕들 가운데서 이 다마스커스를 차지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어, 아, 네.
다윗 솔로몬 시절은 여기까지 당연히 차지했었죠. 그리고 다윗 왕의 영광을 다시 재현했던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누군가요?
여로보암.
그렇죠. 여로보암 2세.
그쵸, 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말고 여로보암 2세 당시에 여기 다마스커스를 또 차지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여로보암 2세 당시도 얼마나 한마디로 물질이 아주 그냥 풍요로웠고 많은 사람들이 잘 살았는지 우리가 금방 알 수 있겠죠.
음,
그런데 물질적으로는 잘 살았었는데 종교적으로 타락을 해요. 그리고 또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니까 선지자들이 그 모습을 보지 못하고 너희들 이래서 안 돼! 라고 외쳤던 선지자가 두 명 있었었죠. 누가 있었었나요? 아모스 선지자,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
음.
아모스 선지자는 사회 정의가 구현되지 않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메시지를 외쳤었고요. 또 호세아 선지자는 그것 완전히 혼합 종교가 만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요. 잘 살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있는 그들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아주 무서운 메시지를 외쳤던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선지자의 모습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 다마스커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이 도시가 정말로 대단한 도시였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은 과거의 길들이 지금 현재까지 많이 연결돼 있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현재의 다마스커스는 어떤지 궁금해요.
다마스커스는 아랍 지역에서 두 번째로 커다란 도시예요. 자, 그러면 1등이 어딘지 궁금할 거 아니에요? 1등은 어디일까요?
아, 당연히 이집트죠.
이집트의 어느 도시?
카이로죠.
그렇죠. 이집트의 가장 커다란 도시가 카이로이잖아요. 카이로가 가장 커다란 도시이자 아랍 세계에서 1등 되는 도시예요.
음,
그리고 2등 되는 도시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 다마스커스인데 1등 도시는 인구가 대략 얼마 되냐면 1,000만 명 정도 돼요.
음,
자, 그리고 2등 도시인 다마스커스는 한 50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500만 명 정도 되고 굉장히 커다란 도시고요. 제가 다마스커스를 카시온 산이라고 하고 있는 뭐 서울로 얘기하면 남산같이 가장 도시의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어요. 자, 사진을 봤더니 어떤 모습인가요? 사방팔방이 뻥 뚫려져 있는, 자, 사통오달하는 어떤 모습이 딱 등장하고 있죠.
오,
교통의 중심지로서의 다마스커스가 왜 사람들이 이렇게 귀하게 생각했는지는 카시온산에 올라가서 다마스커스를 보게 되면 금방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바로 그런 어떤 멋진 어떤 장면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다마스커스가 가장 커다란 도시인데, 근데 역사가 지나가게 되면 도시의 중요성이 약간 쇠락할 수도 있잖아요.
음,
다마스커스는 아랍이 전체 어떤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다스릴 때 1등 도시의 자리를 다른 도시에 빼앗겼어요.
다마스커스보다 더 중심적인 역할을 했었던 오늘날 이라크의 수도였었던 바그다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그다드가 최고로 중요한 어떤 도시가 됐었었고, 다마스커스는 이제 뭐 2등, 3등으로 내려앉은 어떤 이런 상황도 되었던 것이죠.
음,
자, 그러니까 역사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긴 하지만 이 다마스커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도 뭐 한마디로 교통의 중심지로서 또 다른 어떤 지역들로 가는 어떤 그 가장 중앙에 위치한 어떤 도시로서 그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요.
음,
바로 그런 역할 때문에 다마스커스가 오늘날의 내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큰 도시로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그 위치가 주는 그런 중요성을 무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이 위치죠.
음, 네.
아무래도요. 그러니까 다마스커스는 정말 중요한 위치가 있기 때문에 구약의 왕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서 다마스커스를 차지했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정말 모든 부를 이스라엘로 다 가져올 수 있었던 그런 왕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다윗 솔로몬 아니면은 여로보암 2세가 커다란 왕이다라고 저희들이 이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이 다메섹의 중요한 유적 중에 하나는 사도 바울의 유적이잖아요.
그렇죠.
이 다메섹 도상에 당연히 사도 바울의 유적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 때문에 다메섹을 갔었냐면은 그곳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음,
자, 근데 이런 장면들이 얼마나 무모한 행동인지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대제사장이 뭐 대단한 인물이라고 로마 사람들이 다스리고 있는 곳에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가서 그곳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을 내가 잡아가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누가 말을 들을까요?
음,
근데 이런 무모한 짓을 했던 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무모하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그 와중에, 자, 그러니까 바로 골란 고원에서 시리아로 향하는 어떤 다마스커스로 향해 가는 어떤 그 북쪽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도중에 어딘가에서 하늘에서 밝은 빛을 보고 말에서 떨어지고 그리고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음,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는 어떤 이런 메시지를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자, 듣게 되었으니까 전서상으로 봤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사도 바울이 말에서 떨어졌던 다메섹 도상이 여기쯤이다 라고 인정이 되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는 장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곳에 이제 기념비가 세워져 있었다가 2001년도에 시리아 정교회에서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서 거기다가 교회를 세워놨습니다.
음,
교회를 세워놨는데 교회를 굉장히 그럴듯하게 잘 세워놨어요. 그 교회의 어떤 앞마당에 사도 바울의 커다란 동상을 세워놨습니다.
어,
사도 바울 동상을 세워놓고 사도 바울의 생을 모자이크로 해서 밑에 그 조각으로 해서 이제 표현을 해놓고요. 그리고 교회도 잘 지어놨어요.
음,
교회도 잘 지어놨는데 시리아에 어떻게 이런 교회가 세워진가 할 정도로 제대로 된 시리아 정교회 교회가 세워졌고요.
어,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안에는 사도 바울과 관련되어져 있는 많은 성화들로서 벽이 뒤덮여 있습니다.
음,
그러나 당연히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숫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음,
시리아 그렇지만 사도 교회의 어떤 모습을 지키면서 이곳에서 사도 바울이 이곳에 넘어졌던 그 장소이다, 예수를 만났던 그 장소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이 교회의 어떤 모습은 시리아 지역에서 그런지 훨씬 더 귀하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귀한 어떤 모습으로서 이 교회의 어떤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음,
이 교회에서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에피소드는 뭐냐면은 제가 2006년도에 갔었을 때 그때는 한마디로 이스라엘과 레바논, 이스라엘과 시리아 사이가 아주 안 좋았었어요.
음,
지금도 안 좋지만 일단 더 안 좋아가지고서 전쟁이 곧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이렇게 전쟁의 어떤 이야기가 나왔을 때고, 실제로 저희가 모든 그 성지순례 여정을 끝나고 한국에 돌아왔더니 일주일 후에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침략하는 어떤 그런 전쟁이 일어나더라고요.
아, 와, 어,
그래서 일주일만 늦게 갔었으면은, 늦게 우리가 귀국했었으면은 잘하면은 레바논에서 여태까지도 <laughs> 그냥 살 뻔했었다라고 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어떤 그런 위기, 아슬아슬한 상황이 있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희들이 사진을 찍으려고 했더니 가이드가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다른 곳을 보고서 사진을 찍어도 되는데 저쪽 바깥에 있는 골란 고원을 보고서 사진 찍지 말라는 거예요.
오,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서 뭐 하는지 모르고 이제 혹시라도 총을 겨누는 줄 알고 총 쏠 수도 있다.
아,
그러니까 절대로 골란 고원을 향해서는 사진 찍지 말고 이쪽 교회를 바라보는 사진 찍으라라고 얘기하니까 누가 거기 보고 사진 찍겠습니까?
음,
무서워서요. 그래서 여기가 정말 우리가 무서운 곳에 왔구나. 또 전쟁의 어떤 상황이 끝나지 않은 장소에 왔구나 라는 것을 느끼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아, 이 다메섹에 가셨던 경험들이 또 저희들한테까지 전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오늘 이렇게 다마스커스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이것 외에 또 다른 유적들도 있을까요?
자, 그를 오늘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우리가 다음 주로 미뤄보려고 하는데, 자, 다마스커스에는 무엇이냐면 아나니아한테 사도 바울이 안수를 받았잖아요.
어, 네.
자, 그 안수를 받았던 곳을 기념하는 아나니아의 집터에 교회가 또 생겼어요. 자, 그래서 바로 그 집터가 있고요.
아,
또 집가, 곧게 뻗은 도로, 현재까지도 2000년의 모습을 가지고 그대로 남아있어요.
음, 네.
그 집가도 저희들이 살펴볼 예정이고요.
오,
사도 바울이 창문에서 도망쳤던 어떤 그 창문교회, 그것도 남아있고요.
음,
여러 개가 남아있고요. 또 이곳에 이슬람의 지도자였던 살라딘을 기념하기 위한 살라딘의 묘도 있고요. 또 우마야드 모스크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되면은 기독교의 중요한 인물의 묘지가 거기 있어요. 모스크 안에.
어,
누구냐면은 바로 세례 요한의 목 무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세례요한의 몸무덤까지 해서 저희들이 다음 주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그럼 계속 다메섹으로 이어지는 거죠?
네네, 다메섹도 굉장히 넓은 장소이기 때문에 할 말이 많이 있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다메섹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